바로 승급합니다. 과연 어떤 스킬이 나오려나? 이제 댓글 이벤트, 컴투스 프로야구든 피파 모바일이든 하루에 한 분에게 기프트카드 만 원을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면은 마스터 코치가 김종국 하나인데 이제 아마 김기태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도전을 할 겁니다. 랭킹 상점 가면은 코치 특별계약서 팔죠? 가볍게 사주고 이걸로 코치 승급 바로 갑니다. 무진 따지 않고 갑니다. max 된 게 지금 감독이랑 여기도 안 됐고 안 됐고 안 됐네. 감독만 되네. 감독만 되네. 감독만. 바로 승급합니다. 과연 어떤 스킬이 나오려나? 자, 별이 두 개! 득점권 땅볼 감소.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은데? 아씨. 하타정, 아, 이거 말고 이거, 이거, 이거. 득점권 땅볼 감소요. 하타정 원래 있던 스킬이었어요. 이거는 원래 있던 스킬이니까. 주자 잇업이 좋아요. 주자 잇업. 일단 그렇게 나와야 되나 보네. 그러면 스변 한번 해볼까? 스변권이 지금 사십 개 있네. 감독이니까 한번 해볼까요? 스변. 득점권 땅볼 감소가 별로 안 좋다고 하니까 이성 코치 다 보여드려요. 이것도 득점권 홈런 증가. 이거는 득점권 땅볼 감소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득점권 땅볼 감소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. 외인 득점권은 다 버려야 돼요. 아, 외인한 득점권은 다 필요 없다네. 일단 그럼 감독부터 가볼게요. 주자 이더비 좋다고 하네요. 오케이, 이해했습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 스킬만 랜덤 변경된다고 하네요. 코치 감독은 처음 해보네요, 스변을. 좋은 거 아닌 것 같아. 좌투수 상대 장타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. 최악이죠? 오케이. 좌투수 자꾸 나오네. 아씨, 외인 구단. 쓸모없는 거. 득점권. 아, 자꾸 득점권 계속 나온다, 이거. 자, 자. 주자 없음. 홈런 증가. 주자가 한 명도 없을 때 홈런 확률이 조금 증가합니다. 오선발 체계 체력. 아이씨. 체력이 최악이네.
이거는요. 이건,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우투수 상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삼진 감소? 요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우투수가 꽤 많으니까. 쓰레기라고요? 쓰레기까지예요? 노란색까지 같이 맞추려면 백 장은 들어요? 백 장까지 들 정도면 안 될 것 같은데? 안 나올 것 같... 득점권 비거리, 중심 타선 수비, 수비니까 이건 필요 없고, 투아웃 비거리 증가, 이것도 크게 와닿지 않은데? 좌투, 아, 자꾸 이제 됐다! 됐다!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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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! 오케이. 중심 타선 선구 이. 그 다음에 주자 없으면 안타 증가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됐고요. 그 다음에 주수 코치까지 갑니다. 한 김에 하위 타선 정확도 좋긴 했었는데, 아, 이게 좋긴 했었는데 득점권 홈런 증가가 이게 별로였잖아요. 갑시다. 자, 아, 이거는 좋았는데, 아, 이게 또 좌투 상태 장타. 자, 정확은 자꾸 나온다. 투아웃 땅볼 감소. 육 번 타자? 이건 너무 에반데? 육 번 타자는? 어? 아, 주력! 아, 이씨. 아, 주력. 아, 그냥 주력 갈까? 안 나오지 않을까요? 주력, 아, 씨, 주력. 스탑해도 돼요? 스탑해, 스탑해도 돼요? 스탑해도 돼? 스탑? 아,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 주자 있음 안타 증가랑 그 스킬이 여러 코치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? 아, 중복 적용이 돼요. 아, 그래요? 중복으로 적용, 아, 그럼 짱이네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돌리라고요? 아, 스변권 지금 스물여덟 장 있긴 있는데 안 나올 것 같은데? 일단 믿고 갑니다, 그러면. 수비, 아, 씨, 노아웃. 볼넷 증가. 아, 이거 필요 없는 것 같고. 수비. 됐다! <laughs> 됐어! 정확에다가 안타 증가! <laughs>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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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깔끔. 그러면 고추권을 순서가 이거죠. 고추권이 이거 두 개를 먼저 쓰는 거죠. 고추권 항상. 키울 때 이거 두 개 먼저 끼고 그 다음 그 다음이죠. 순서가 있나요? 코치 키울 때는 어떤 식으로 하나요? 아, 이거 수비주력이구나. 아, 필요 없구나. 그 수비 코치 말고 감독으로 할 때는 감독, 감독은 모든 능력치, 그 다음에 모든 능력치, 그 다음 선구 요거잖아요. 감독은 흰색, 초록색, 주황색, 노란색이구나. 됐습니다. 코치 됐고, 그러면은 감독부터 해버릴까? 감독은 무조건 해야 한다고 하니까 감독은 그냥 스타 써버리자. 됐어가지고 이번에는 깔 카드가 없습니다. 아예.
아, 고추권 세 개밖에 없네. 일단 남은 고추 다 써버리고. 고추권. 그러면은 에이에이에이씨네. 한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보자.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.
쭈빼기.
하... 자.
쭈빼기.
아이, 뭐 하는 거야 이게!